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감사합니다. 만나뵈서. 자, 오늘은 닭띠 양력 팔월달, 네, 어, 운세, 나이별로 운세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계셨죠? 팔월달, 네, 아직도 더울 팔월달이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온난화 시절이 많이 오죠. 그죠? 그래서 뭐, 어, 다른 나라에서 뭐 중국에서는 뭐 우박 같은 것도 막 이만한 우박이 그냥 막 그냥 비 오면서 같이 내리면서 뭐 난리가 났잖아요. 그죠? 네, 그러듯이, 어, 온난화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이제 그런 게 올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제 저 더위가 많이 오니까 개개인들이 자기 몸을, 건강들을 유의하시고 건강 발언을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유생 닭띠, 네, 닭띠 서른한 살, 굉장히 똑똑하고 영리하고 아주 그냥, 음, 뭐라고 예리하고 그 다음에 신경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네. 근데 이제 운, 재수 이런 게 팔월 달에는 지금까지 좀 잠재했던 거, 잠재했던 게 일어나시는 형국이다. 그래. 그러면서 몸과 마음과, 네, 금전과 올해는 팔월 달에 조금 일어나는, 어, 이렇게 분노했던 게 이렇게 일어난다. 어, 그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활력소를 가지고 이제 다시, 활력소라는 게 뭐예요? 아, 내가 이러고 있어서는 큰일 나겠구나, 안 되겠구나. 그래갖고 탁 박차고 일어나서 다시 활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활력소가 들어오니까 이렇게 자꾸만 몸이 말을 안 듣는다 그래. 그래서 마음과 몸이, 그러니까 자꾸만 처진다는 얘기죠. 처진다. 네, 처지는데 다시 팔월 달에는 활성화가 들어오는 형국이다 그래요. 몸 관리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애운도 좋고, 네, 결혼하신 뭐, 음, 저기 부부 관계도 굉장히 좋고 그렇습니다. 이 닭띠들은 이제 결혼할 시기입니다. 네, 올 저기 서른한 살이잖아요. 운기가 있으니까 좋은 결과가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활력소를 되찾아서 화이팅 하십시오. 금전, 이런 친구들은 뭔가를 자꾸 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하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신유생 닭띠 마흔세 살이죠. 네, 팔월달 운기, 네, 잠재했던 거, 그 다음에 금전, 네, 아주 금전은 그 없는 분은 굉장히 없고 있는 분은 있고 막 그래요. 짬뽕, 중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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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섞여 있네, 제가 보기엔. 근데 마흔세 살 활력소가 아주 있고, 금전, 누가 도운 귀인이 있습니다. 금전.
화이팅 하십시오. 아주 걱정 근심이 굉장히 많으셨죠? 네. 근데 팔월 달에는 인간으로 인해서 네, 금전을 갖고 들어온다 그래. 네, 어떤 눈먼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laughs> 얼마나 좋습니까? 팔월 달에. 그런 운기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아주 좋습니다. 남녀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흔세 살 정도 되셨으면 이제 알 거 알 거 모를 거 모를 거 아직도 모르는 거 활력이 넘쳐 흐르잖아. 남녀간에 활력이. 네, 건강을 아주 팔월 달에는 지금 건강 뭐 운동하기 싫잖아요. 팔월 달. <laughs> 그래도 운동 많이 하시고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에는 뭐 약간의 이제 뭐 머리 뒷골이 땡긴다든가, 네, 머리 쪽이 뒤쪽이 조금 안 좋으니까 목 운동 많이 하시고, 네, 피가 이제 뭐 머리는 이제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러잖아. 활력소가. 그러니까 목 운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 다른 사람, 다른 때보다 두세 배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목을. 그래야지 이게 혈액순환이 잘 돼요. 네. 남녀 간에 뭐 애정 문제도 좋고요. 혼자 사시는, 지금까지 혼자, 어, 닭띠들은 혼자 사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그러면은, 어, 뭐 연애운도 좋고, 팔월 달에는 어떤 귀인으로 인해서 아주 좋은 결과가 결실이 맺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기유생 닭띠 오십오 세. 아, 정신 차리세요. <laughs> 올해 운기가 별로 안 좋다 하더라도 네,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그냥 내가 뭐 이거 뭐 금전 문제도 해결도 안 돼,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 그래서 뭐 땅으로 그냥 탁 밑으로 깔아주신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팔월 달은 더 그런 기운이 더 있어요. 어? 음, 금전, 운 이런 게. 그러니까 뭐 금전 운, 뭐 운맞이 하시고 재수맞이 하고 홍수 대행맥이 하신 분들은 금전이 그래도 탄력을 받아가지고 금전 문제라든가 이런 게 조금 돌아가는데, 이런 거 안 하신 분들은 그냥 땅바닥, 땅바닥 내려앉았어요. 그런데다가 저 같은 기운이 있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일어나셔서 네, 어차피 집에서 땅바닥에 있, 저기 땅바닥에 둘러 있느니 일어나셔서 활력소를 되찾아서 나가서 활동하세요. 네, 어차피 좀 멀리 가세요. 여행을 가시던지 뭘 가시던지 가세요. 가시고 나면은 뭔가 새로운 생각이 나시고 아이템이 생각이 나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기운이 있으니까 어디 절에 가시는 분은 절에 가시고, 네, 종교적으로 네, 내가 뭐 교회 다니면 교회 가서 사시고, 천주교 다니시면 천주교 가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개개인의 뭐 이거 다 틀리니까. 그래서 저 같은 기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보기에는 몸이 아파서 아니면 정신적으로 아파서 병원에 들어가실 분들이 많이 계신다 그래요. 팔월 달에. 네. 그러니까 그거를 저 개개인이 좀 알아서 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애정, 뭐 연애운, 뭐 이런 것도 뭐 그렇게 뭐, 뭐 운기가 조금 안 좋으니까 그런 것도 조금 안 좋을 수밖에 없겠죠, 이제. 네. 내 몸이 불편하면 연애도 싫고 <laughs> 그러잖아요. 만나는 것도 싫고 만사가 싫은 거죠. 네. 그 다음에 부부간에도 내가 몸이 아프면 부부도 싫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팔월 달에는 좀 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화이팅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정유생 닭띠, 네, 육십칠 세 아주 열심히 살았네요. 그 다음에 고집쟁입니다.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죠. 그리고 자기 말이 법이다 <laughs> 이런 분이 많습니다. 성주, 마지막 성주운이 들으셨네요. 네, 마지막 성주운이 들으셨으니까 성주 운맞이를 조금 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주 운맞이를 지금까지 하신 분들은 팔월 달도 다 순수하고 금전 여의치 않게 다 넘어갈 수가 있, 있으나 그 다음에 이제 성주운을 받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지금까지 몰라서 못 받으신 분도 계시고 알면서 뭐 그런 거가 있을까 하고서는 안 받으신 분이 계시고 또 금전이 어려워서 못 받는 분이 계셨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어떠냐 그러면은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금전을 조금 좀 이렇게 다운해가지고 제가 이제 성주운이 있는 분들은 좀 받아서 가시게. 저는 어차피 그러잖아요. 우리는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우리 굿엔트 저희 우리 대표님을 만나면서 마음과 몸과 모든 게 이렇게 다 바뀌었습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하면서 제가 여기 앉아 있을 때는 만닌간 천민간을 베풀어 주라고 앉아 있는 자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제가 안 좋을 때 이제 제가 유튜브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까지 내가 갖고 있었던 거를 조금 더불어 드리고 같이 화합해서 가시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했기 때문에요. 성주운 맞이하는 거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뢰 겁나가지고 <laughs> 비싸다고. 혹시 이제 뭐 황제풀이 그런 거는 비싸요. 황제풀이는 뭐 삼천에서 오천만 원입니다. 그럼 그런 거는 평범한 분들이 뭐 할 수가 없으니까. 그다음에 이제 뭐 작게라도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노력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래서 성주 운맞이는 뭐냐 그러면 성주 운을 맞이를 한다. 그러니까 이 십 년 동안에 내가 성주운이 쫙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 올해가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주운을 맞이를 안 하면은 이게 소멸이 돼버리고 없어지고, 네, 흩어져 버립니다.
없는 거예요. 나한테 오는 게 아니야. 받아먹을 능력이 없는데 어떻게 와요? 성주가. 안 오는 겁니다. 절대로. 그래서 성주 음 맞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마지막이 되실 것 같습니다. 활성. 그러니까 내가 어, 활력소가 있을 때 성주운을 받아서 넘기시는 거지. 그래야지 뭐, 어? 척척척척척 되는 것도 안 되는 일도 척척척척 되는 거지. 그냥 뭐 이거, 어, 밤나무 밑에서 밤 떨어지길 기다리라고 아 하고 있으면 바람이 불면 이쪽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이쪽으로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렇게 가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성주 운맞이를 꼭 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네. 그러면 천지신명 천상장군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성주운을 꼭 받고 가십시오. 어, 성주운 받을 때는 전화 상담하시면 됩니다. 전화로 상담하시거나 아니면 오셔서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기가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대박 나실 거예요. 네, 성주운 받으신 분 금전에 걱정 근심 없습니다. 없어요. 어디서 들어오든지 들어오걸랑요. 어, 동서남북에 다 문이 열려 있으니까 내가 받아먹을 능력이 되는 거죠. 이 사람들은 받아먹을 능력이 안 되면은요, 줘도 못 갖고 와. 던져줘도 못 갖고 오잖아요. 이게 우리가 뭐 이렇게 딱 던져주는데 받는 사람은 탁 받았는데 못 받는 사람은 옆으로 막 피어가잖아요. 그거 마찬가지로 받아먹을 능력이 있으면 다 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성주운이죠. 그렇게 해서 받아가서 잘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건강. 내 건강 굉장히 좋습니다. 아프신 분은 아프시더라도 건강이 활력소가 들어와요. 활력소. 마지막 운기니까 운기로 그걸 가서 잘 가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애, 운, 뭐 사별을 하든지 뭐 했던 분들은요, 굉장히 활력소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부부 합 아주 좋습니다. 원앙한 쌍천년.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천지신명 천상장군 닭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잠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